안녕하세요. 24년 12월 24일 화요일 띠별로 총운, 재물운, 연애운, 직장운, 부부운, 사업운, 취업운, 장사운, 예언할 일과 개운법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쥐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오늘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기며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원활합니다. 재물은 들어오는 운이 강하나 과도한 소비를 피해야 합니다. 절약의 미덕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연애 중인 사람은 상대방의 배려에 감사하며 서로의 신뢰를 더욱 굳건히 하는 날입니다. 직장운 업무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협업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부부운 부부관계가 안정적이고 화목한 하루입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소통이 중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협력하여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취업은 구직 중이라면 오늘은 좋은 소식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인연을 소중히 하세요. 장사운 장사는 평이한 수준으로 안정적입니다. 큰 변동 없이 착실하게 진행됩니다. 예언할 일은 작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개운법으로는 오늘은 소금을 뿌려 집안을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소띠 운세입니다. 초운은 오늘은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날입니다. 인내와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물은 순조롭지만 순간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연애운 연애 중인 사람은 상대방의 진심을 확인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솔로라면 뜻밖의 인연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부부운 부부간의 대화가 중요합니다. 소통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서 중요한 결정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하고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취업은 취업 기회가 오고 있지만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장사운 장사는 순탄하게 진행되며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언할 일은 미뤄두었던 일에 대해 결단을 내릴 때가 옵니다. 결정력을 발휘하세요. 개운법으로는 시원한 물로 세면을 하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세요. 다음은 호랑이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조금 더 차분하고 신중한 하루가 필요합니다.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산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세요. 연애운 연애에서 신경 쓸 일이 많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세요. 직장운 직장 내에서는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부부운 부부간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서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신중히 판단하고 과감하게 대처해야 할 때입니다. 취업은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 오늘은 어려운 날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사운 장사에서는 예상보다 적은 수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시간을 두고 상황을 살펴보세요. 예언할 일은 급한 마음을 가지지 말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히 대처하세요. 개운법으로는 짚으로 된 물건을 사용해 집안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토끼띠 운세입니다. 총운 오늘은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실제로 나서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흐름이 좋은 날입니다. 노력에 비례해 금전적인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연애에서 서로에 대한 배려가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좋게 만듭니다. 직장운 직장에서 상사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성실하게 업무를 수행하세요. 부부운 부부간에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하루입니다. 대화가 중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하니 좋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취업은 취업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이력서를 제출하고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장사운 장사에 유리한 운이 들어옵니다. 손님이 많이 찾아올 것입니다. 예언할 일로는 적극적인 자세가 중요한 하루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개운법으로는 금속 제품을 활용해 기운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용띠 운세입니다. 총운 오늘은 인내와 끈기가 필요한 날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큰 변화가 없지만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세요. 연애운 연애에서 감정이 조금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직장운 직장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될 수 있습니다. 신중히 판단하고 동료들과 상의하세요. 부부운 부부간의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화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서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해결될 수 있습니다. 취업은 취업 기회가 다가오고 있지만 직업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장사운 장사는 평이한 수준으로 진행됩니다. 큰 변화는 없으나 착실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언할 일은 오늘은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개운법으로는 자연과 가까운 곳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뱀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오늘은 집중력이 매우 중요한 하루입니다. 주어진 일을 차분히 처리하는 것이 길합니다. 무리한 계획보다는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물은 금전적으로는 안정적이지만 투자는 신중히 해야 합니다. 급한 결정을 피하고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소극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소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료들과 협력하며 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운 부부간의 소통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고 대화가 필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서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기회가 찾아옵니다. 지나치게 조급해하지 마세요. 취업은 구직 중인 사람에게는 오늘 운이 다소 불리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사운 장사는 평이한 수준입니다. 꾸준히 관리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가짐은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고민하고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운법으로는 몸과 마음을 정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차를 마시거나 미니멀한 정리를 통해 평온한 에너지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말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오늘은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쫓아 움직일 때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여 더 큰 성과를 이루는 날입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상승세입니다. 어떤 투자를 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낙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연애운은 매우 좋습니다. 상대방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특별한 순간을 공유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에서의 업무 성과가 높아지고 인정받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운 부부간의 관계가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이해가 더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사업은 사업운도 좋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신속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차분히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업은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 긍정적인 소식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끈기를 가지고 계속해서 지원해보세요. 장사운 장사는 매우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고객들이 많이 찾아오고 수익도 증가할 것입니다. 예언할 일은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방식을 넘어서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 보세요. 개운법으로는 외출이나 야외 활동을 통해 기운을 더욱 북돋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 속에서 에너지를 회복하세요. 다음은 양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오늘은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한 발 한 발 계획을 세워 나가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문제에서 유혹을 피하고 계획을 세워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애에서는 갈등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부운 부부간의 신뢰가 중요한 날입니다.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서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위기를 잘 넘기기 위해 신중하게 판단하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취업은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오늘은 약간 어려운 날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노력하면 기회가 오기 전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하세요. 장사운 장사는 다소 느린 진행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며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언할 일은 큰 변화보다는 작은 개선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작은 성과에 만족하세요. 개운법으로는 하루를 마무리하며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휴식을 취하세요. 다음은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오늘은 변화를 추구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회가 나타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대처하세요. 재물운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를 잘 잡으면 추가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연애운 연애에서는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감정선이 맞지 않을 수도 있으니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결해야 합니다. 직장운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나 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잘 관리하고 대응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할 기회가 생깁니다. 하지만 너무 과감하게 도전하기보다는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취업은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오늘은 생각보다 힘든 날일 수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장사운 장사에서 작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순간적인 성과에 연연하지 말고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언할 일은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세요. 개운법으로는 깨끗한 환경에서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물로 손이나 발을 씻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닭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오늘은 확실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갈팡질팡하지 말고 결단력 있게 나가야 할 시기입니다. 재물운 안정적이지만 한 번 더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 손실을 피하려면 계획을 철저히 세우세요. 연애운 연애에서는 감정적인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잘 헤아려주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세요. 직장운 직장에서 맡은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다만 세부 사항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부부운 부부간의 소통의 필요성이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 있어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변화에 잘 적응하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취업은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 철저히 준비하세요. 장사운 장사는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변화를 꾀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언할 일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결단을 내리세요. 개운법으로는 주위 환경을 정리하여 기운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정돈을 통해 마음의 안정감을 찾으세요. 다음은 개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오늘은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으며 상호 지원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재물운은 조금 불안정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예산을 조정하고 신중히 소비하세요. 연애운 연애에서는 서로에 대한 기대가 너무 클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감정을 잘 이해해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직장운 직장에서는 업무에 있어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일을 처리하고 동료와 협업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운 부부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대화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업은 사업에서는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준비가 부족할 경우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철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취업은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 오늘은 조금 어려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꾸준히 준비하고 기회를 기다리세요. 장사운 장사는 중간 정도의 성과를 보일 것입니다. 고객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서비스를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언할 일로는 예상치 못한 도움의 손길이 있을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세요. 개운법으로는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집안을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깨끗한 환경이 마음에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운세입니다. 총운은 오늘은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하루입니다. 어려운 상황도 좋은 결과를 낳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재물운 재물운은 매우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오거나 지난번의 투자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애에서는 서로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애정을 표현하세요. 직장운 직장에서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으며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부부운 부부간의 관계가 매우 원만합니다. 서로의 사랑과 신뢰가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사업은 사업운이 아주 좋은 날입니다. 진행 중인 프로젝트나 계획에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세요. 취업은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 매우 좋은 운이 따릅니다. 원하는 직장에 채용될 가능성이 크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세요. 장사운 장사는 활발히 진행됩니다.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고 수익도 증가할 것입니다. 적극적인 마케팅을 시도해보세요. 예언할 일은 오늘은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서 기회를 포착하세요. 개운법으로는 좋은 기운을 끌어오기 위해 집안에서 금속 물건을 깨끗하게 정리하거나 소원을 담은 작은 촛불을 켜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께는 소원 성취 기도드립니다. 신년운세 상담과 사주명리 공부 상담은 문자 010-3551 6699입니다.